자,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유튜버 라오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플레이스, 뭐 여기에도 당연히 목숨 거는 것도 중요하지만 많은 분들이 생소하지 않는 것도 나중에는 결국에는 뜨게 되어 있습니다. 구글맵이라 그래서 또 구글 플레이스라고 불리기도 하고, 예, 또 명칭이 따로 있긴 한데, 여튼간 뭐 부르는 게 쉬운 게 좋은 거죠. 예, 여기에도 여러분들께서 집중을 하셔야 합니다. 예, 또 이것도 나중 되면은 진짜 여러분들 엄청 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특히 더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혹여나 이런 프로그램을 안 써도 꼭 등록하시는 거를 저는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요즘에는 또 이제 대부분 이제 갤럭시 쓰시는 분들은 조금 공감하시겠지만 요즘은 아이폰도 마찬가지예요. 왼쪽으로 스크롤 해보면 바로 구글 검색이 나오듯이, 네, 이제 다들 귀찮으셔가지고 이제 어플 설치 안 하고 이제 그렇게 검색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네, 꼭 여기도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구글맵 트래픽 그리고 리워드 기능 또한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우선 여기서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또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프로그램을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밴드, 네이버 카페, 네이버 블로그, 그리고 티스토리 블로그, 워드프레스, 구글 블로그, 그리고 네이버 플레이스 트래픽 리워드 기능 포함, 블로그 리뷰 포함, 블로그 트래픽, 네이버 카페 쿠팡 파트너스, 그리고 정보성과 2개입니다. 유튜브 쇼츠, 공유 좋아요 스크랩, 네이버 서로이웃 추가, 준체 최적 블로그 올리는 프로그램, 네이버 지식인, 구글맵 트래픽, 네이버 쇼핑, 오늘의 집 쿠팡 순위 상승 프로그램. 이 모든 게 90만원입니다. 개인용 90만원, 대행용 150만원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양해를 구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치과 치료를 <laughs> 끝내가지고 말이 조금 아직 마취가 덜 풀려서 어눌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귀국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제가 매년마다 제 와이프가 터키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외국인이다 보니까 제가 매년마다 해외를 가요. 네, 저희 딸도 이제 6살이라서 또 3개 국어를 하는데 거기서 이제 또 친구들도 많기 때문에 매년마다 갔다 와야 돼서 귀국한 지 얼마 안 돼서 어눌할 수가 있다는 점 양해 좀 구하겠습니다. <laughs> 우선은 제가 이제 기존의 플레이스 영상이랑 뭐 이제 내 쇼핑 트래픽 영상을 찍었던 적이 있습니다. 레퍼런스는 공개가 조금 어렵다고. 왜냐면은 제가 뭐 기존에 찍었던 뭐 금방 전에 올라왔던 블로그도 레퍼런스 공개 시원하게 하잖아요. 근데 이런 트래픽 종류 같은 경우에는 저희 것처럼 개발을 못한 개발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정보 따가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 프로그램 똑같이 카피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또 이제 실상 뭐 이제 안전이 가장 보안이 중요하죠. 예, 제가 거기 플레이스 영상이나 쇼핑 트래픽 관련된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여러분들이 저희 프로그램을 사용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저희 고객이기 때문에 저희는 끝까지 여러분들은 비밀 유지 그리고 보안까지 완벽하게 지켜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고로 이 플레이스라든지 쇼핑 트래픽 관련이라든지 이런 것 또한 판매와 그리고 또 생계가 조금 이제 연관이 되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저희가 무심코 공개를 해버리면은 저희는 나쁜 놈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공개를 못하는 예시가 하나 더 있어요. 왜냐면은요, 제가 이런 걸 말씀드린 거예요, 여러분들. 이래서 공개가 어렵다는 거야. 자, 원래는 공개를 안 하려고 그랬거든. 근데 이제는 조금 화가 나서 좀 공개를 해야 될 것 같아. 자, 여기 보시면은 안녕하세요. 유튜브 보고 챗드립니다. 쿠팡 순위 올리고 싶은데 시연 영상 있을까요? 시연 영상 있을까요? 여러 개 구입 예정입니다. 근데 솔직히 저희 거는 그냥 한 개로만으로도 충분하거든. 여러 개 구입 필요 없이. 저희는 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계속 이제 이분이 재촉을 하시는 거지. 내가 보기에는 대행사 같아. 아니면은 뭐 개발사거나. 보셨죠? 잘 올라가거든요. 예, 잘 되거든요, 저희 거. 오, 잘 되네. 혹시 쿠팡도 받아볼 수 있을까요? 네이버가 되니까 쿠팡도 이제 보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딴 데서 쿠팡표를 주고 샀는데 안 되는 경우가 조금 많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저희 거 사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네, 처음에는 이거 보고 나도 조금 마음이 아픈 거지. 저도 예전에 막 사업하고 그래서 다 당했던 적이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보여줬죠. 쿠팡 영상 보내드렸습니다. 검색어 노출량 클릭 수들은 싹 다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 보고, 이 사진을 보고 내가 여기서 조금 의심이 든 거야. 이건 아무나 볼 수 있는 게 아닌데 하면서. <laughs> 그래서 바로 사야겠네요. 연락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 정보만 따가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공개를 안 한다니까요. 예, 이해됐죠? 이래서 이런 트래픽 종류가 굉장히 위험해. 그래서 보안도 되게 중요하고, 이래서 내가 좀 개발사들을 못 믿겠어. 여튼간에 네이버 플레이스랑 똑같이 생겼어요, 구글맵 트래픽은. 예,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체류 시간이나 아니면 뭐 공유 버튼, 사진 버튼, 도착 버튼, 저장 버튼 이런 것 또한 여러분들께서 직접 세팅이 가능하십니다. 뭐 다른 데 뭐 대행사나 실행사 맡겨보시면 아시겠지만 키워드 한번 바꾸는데도 어마무시하게 또 이제 돈을 또 달라 그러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 또한 무료입니다. 예. 그리고 기술은 tethering과 프록시, 유동 IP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께서 입맛에 맞는 대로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조금 로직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조금 말씀드릴게요. 뭐 예시로 이번 달에 뭐 1000명이 나왔으면 다음 달에 1000명에서 조금 넘기거나 아니면 1100명, 1200명이 나와 순위가 오르거나 유지가 되는데, 만약에 순위가 조금 올랐다고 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트래픽을 조금이라도 좀 더 줄이게 된다면은 영향이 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원래 세팅했던 트래픽에서 좀 더 높여주시는 거를 조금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유지가 되고 오르기도 더 쉬우니까.
예, 계속 유지하면서 이용을 해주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프로그램은 AS와 업데이트가 평생 포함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걱정과 부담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저희 풀 패키지 이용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또 이제 어느 한 곳과 조금 이제 제휴를 맺게 돼가지고 또 이제 좋은 조건을 조금 가지고 왔거든요. 자, 하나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예. 우선은 이제 요즘 유행하는 뭐 정책 자금이라든지 기업 자금 지원, CCTV, 그리고 또 이제 꽃배달, 노란 우산 공제, 사업 사장님들의 퇴직금 제도라고 하죠. 홈페이지, 랜딩 페이지, 쇼핑몰 제작, 차량 리스 렌트, 청소 방역, 배달 어플, 뭐 배민, 요기요, 땡겨요, 쿠팡이츠, 공유 오피스, 휴대폰, 사업자 카드, 네이버 광고, 셀프 마케팅, 포스 키오스크, 렌탈 비즈, 테이블 오다, 서빙 로봇, 영상 제작, 인터넷, 뭐 이런 거 가입하는 것들 여러분들께서 직접 영업이 가능하십니다. 창업 비용 이렇게 많은데 창업 비용, 초기 비용 드는 거 아니냐? 우리 풀 패키지 구매하신 분들은 싹 다 무료. 여러분들 부가적인 수익 창출 가능하시게끔 저희가 이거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이미 어차피 풀 패키지 구매한 뭐 블로그 있죠. 자동 포스팅 backlink로 싹 돌리면 어차피 링크만 뿌리면은 이제 링크를 타고 이제 그분들이 뭐 가입을 하거나 뭐 이제 결제를 하게 되면 저희한테 수수료가 떨어지는 조건이기 때문에 기존에 우리 여러분들 원래 affiliate나 뭐 제휴 마케팅 하시던 거 수수료 굉장히 짜잖아요. 여기서 월 1억이든 5천만 원이든 3천만 원이든 시원하게 벌어 가실 수 있도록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예, 아주 완벽한 조건이죠. 예, 여튼 이곳과 제휴를 맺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네, 많은 연락 한 통 주시고, 여튼 오늘 제가 시원하게 한번 다 공개를 했는데 연락 한 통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